오늘은 바로 무엇을 해볼 거냐? 유희왕 하면은 이제 딱 떠오르는 카드 엑조디아, 푸른 눈의 백룡. 그 다음으로 보통 이제 욕망의 항아리, 이거 좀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태까지 제가 제 생각에 좀 그래도 흥미로운 유희왕 드로우 카드들을 좀 많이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제일 유명한 카드인데 욕망의 항아리. 자신은 덱에서 두 장 드로우한다. 이 카드인데 사실 이거 처음 봤을 때 제, 저도 진짜 유희왕 아예 몰랐을 때, 그랬을 때는 이게 센 효과인가 이 생각했거든요. 왜냐면은 포켓몬 카드 게임만 해도 뭐 세 장 드로우 이런 거 있거든. 근데 이게 유희왕을 해본 사람들은 알 수밖에 없어. 이거 말이 안 됩니다. 두 장 드로우라는 게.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어드밴티지만을 버는 카드잖아. 카드 하나를 써서 두 개를 얻는 거잖아. 그럼 일방적으로 어드밴티지를 버는 구조의 카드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되죠. 두 번째 이제 욕망의 항아리가 또 두 장 드로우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생된 항아리 종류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제 여기까지는 유희왕을 안 하는 사람도 알음. 근데 이제 그 다음은 보통 모르죠. 여기서 파생된 게 이제 욕망과 탐욕의 항아리다. 이제 사실 욕망의 항아리보다 더 못생김 얘네가. 이게 그냥 생긴 게 <laughs> 레전드. 그래서 한번 보면 자신의 덱 위에서 열 장을 뒷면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덱에서 두 장 드로우한다. 그럼 또 여기서 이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이 카드도 일방적으로 어드밴티지를 버는 카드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덱 위에서 뒷면으로 열 장을 제외하고 발동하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으로 덱에 있는 자기의 중요한 파츠들이 갈려나갈 수 있다라는 위험성이 있어요. 있어요. 충분히 카드가. 근데 그래도 충분히 되게 좋은 카드거든요. 두 장 드로우라는 효과는. 그래서 이 친구도 결국엔 제한이죠. 지금 보시면. 그렇다. 그리고 이제 설명할 게 바로 카드 파괴 이 친구입니다. 패가 있는 플레이어는 그 패를 전부 버린다. 그 후 자신의 덱에 자신이 버린 매수만큼 덱에서 드로우한다. 자, 일반적인 게임으로 생각해봅시다. 이거 원래 다섯 장 다섯 장이었는데 이걸 발동함으로써 네 장 다섯 장이 된단 말이야. 내 패가 네 장, 상대 패가 다섯 장. 일방적인 경우에서는. 근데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냐? 이게 제한인데 또 다 이유가 있어요. 이제 이거 한 번이라도 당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제 유희왕은 덱이 다, 덱이 다 사라지면은 게임이 진다. 그거는 알죠? 덱사로 이거를 이제 사람들 아주 많이 엿먹이는 덱들 있죠. 미개혁 친구들, 예. 그 친구들에서 아주 아주 그냥 증식의 지를 이제 쳐맞고도 아, 나는 널 이기겠다. 증식의 지 알바노 달려. 네, 엄청 강한 요소로 특정 덱에서 작용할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제한을 걸어뒀다. 또 이제 미개혁 하면은 빠질 수 없는 카드가 끝의 시작 이 카드인데 자신의 묘지에 어둠 속성 몬스터 일곱 장 이상 존재할 경우 그중 다섯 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은 덱에서 세 장을 드로우한다.
욕망의 항아리보다 더 세. 세 장 드로우. 조건이 근데 완전 빡세죠? 어둠 속성 몬스터 일곱 장 이상 존재. 아, 일반적인 덱에선 못하는데 이것도 미개혁이 해냅니다. 예. 근데 이거 마스터 듀얼로만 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거 제한 가신 거 아세요? 이거 제한 갔다가 준제한된 카드거든요. 놀랍게도. 이제 제한 경험도 있을 정도로 꽤 어, 어둠 속성 몬스터 일곱 장 이상 쌓을 수 있는 경우는 세 장 드로우는 진짜 <laughs> 두 장 드로우여도 뭐 다 제한 가고 금지 가고 이러고 있는데 세 장 드로우는 진짜 엄청 센 효과기 때문에 엄청 큰 이제 코스트를 지불해야 되지만 그만큼 엄청난 어드밴티지를 벌어주는 그런 카드라 생각을 해요. 그 다음은 이제 어둠의 유혹. 자, 그래서 효과를 보시면 자신은 덱에서 두 장 드로우하고 그 후 패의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한다. 그리고 중요합니다. 이게 패의 어둠 속성 몬스터가 없을 경우 패를 전부 다 묘지로 보낸다. 이게 재밌는 게 패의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드로우하는 게 아니라 드로우하고 제외하거든요. 이게 약간 도박을 할 수 있는 거지. 내가 두 장 드로우를 할 거야. 근데 여기서 어둠 속성 몬스터가 안 나오면 패를 전부 묘지로 보낼 거야 하고 도박수로 이걸 던져볼 수도 있다. 그래서 되게 재밌는 카드다. 카드 디자인 자체가 되게 재밌게 됐어요. 어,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카드입니다. 어둠 속성 제외 기믹을 활용하는 덱에서는 되게 재밌게 활용할 수 있는 카드고, 또 이게 제외하고 제외 그 기믹 발동하면서 두 장 드로우 하는 것도 되게 맛있고, 상대가 이제 이거 쓰고 어, 패 다 버리는 거 보면은 얼마나 재밌어. 이제 여러모로 되게 잘 만든 카드 같아요. 칠성의 보도, 트레이드인, 셀레스트리얼 세크스턴스, 쿠지키리 부족. 얘네 세, 얘네 넷은 묶어서 설명할게요. 각각 두 장 드로우인데 전부 효과가 각각 레벨에 맞는 애들을 버리거나 덱으로 돌리고 두 장 드로우 하는 거거든요. 네, 각각 설명을 달아놓을게요. 얘네들 전부 다 가-, 해당 레벨에서는 되게 흥미롭게 쓸 수 있는 카드다. 팔 레벨 묘지로 보내고 아주 두 장 드로우. 이제 또 묘지 기믹 잘 활용하는 호루스에서 아주 기깔나게 또 사용하는 카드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음, 이런 레벨 버리고 뭐 덱으로 돌리고 두 장 드로우하는 카드들은 다 활용도가 있어 보여요. 어, 다 훌륭한 카드들 같아 보여요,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봐, 볼 카드가 큰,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이거 이 말 아시나요? 이제 그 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카드, 바로 설화의 빛이다. 이제 효과를 보시면 자신 묘지에 마법 함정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덱에서 두 장을 드로우한다. 와, 벌써 욕망의 항아리야, 효과가. 근데 뒤에 제약 보세요. 이 카드 발동 후 이 듀얼 중 자신은 설화의 빛 이외에 마법 함정 몬-, 마법 함정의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이거는 뭐 딱 봐도 어떤 덱에서 써야 될지 감이 오시죠? 나는 마법 카드랑 함정 카드 설화의 빛만 넣을게 하는 덱에서 쓰시면 됩니다. 예. 엄청나게 강력한 효과와 엄청나게 강력한 제약. 어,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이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카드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묘지 효과까지 있는데 묘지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의 패의 몬스터 한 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덱으로 되돌리고 셔플한다. 그 후 자신은 덱에서 한 장 드로우한다. 그러니까 말린패가 되는 몬스터들까지도 덱으로 돌리면서 드로우를 다시 볼 수 있는 어, 굉장히 훌륭한 효과인데 이제 뒤에 제약도 엄청 강력하죠. 그만큼.
강력한 제약만큼 강력한 효과를 달고 있는 카드 같아요. 극우야 덱같이 특유의 덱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카드 같아요. 엄청 큰 제약이 따르지만 그 제약의 영향을 엄청 크게 받지 않고 이 카드를 잘 풀어나갈 수 있는 덱에서는 되게 좋은 카드로서 작용할 것 같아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제 또 살펴볼 게 시간을 가르는 모르가나이트. 효과 보시면 이 듀얼 중 이하 효과를 적용한다. 자신은 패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자신의 draw phase에 일반 드로우는 두 장이 된다. 자신은 통상 소환을 한 턴에 이 회까지 실행할 수 있다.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시간을 가르는 모르가나이트 한 장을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이 턴에 자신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에는 상대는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그냥 이거는 <laughs> 메타비트 전용 카드. 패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그리고 자신의 draw phase에 일반 드로우는 두 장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 쓰자마자 직접적으로 어드밴티지로 이어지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덱에서는 이제 한두, 한두 턴에서 끝나는 일반적인 게임에서는 잘 활용할 수가 없는 게임인데 이 메타비트 애들, 애들은 아주 잘 통상 드로우 이 회를 맨날 먹으면서 아무튼간에 효과는 되게 재밌게 만든 카드인데 음, 활용하는 덱이 재밌지가 않아. 그냥 <laughs> 어, 살짝 아쉽다 그 점은. 그 다음에 또 알아볼 게 하늘의 선물 이 카드입니다. 하늘의 선물이란 카드인데 자신의 패필드 카드를 전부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은 패가 두 장이 되도록 덱에서 드로우한다. 자, 바로 드는 생각, 이런 쓰레기를 누가 쓰지? 이런 생각 들 수밖에 없어. 솔직히 카드 처음 해보고, 이거 처음 해보고 뭔 생각했냐면은 이거는 이런 뭔 답도 없는 카드를 만들 생각했지? 했는데 놀랍게도 이거 유희왕 애니에서는 욕망의 항아리 저리 가라. 그냥 욕망의 항아리랑 수준이 달라. 이건 엄청난 성능의 카드거든요. 사실 이거 원래 원작에서의 효과는. 그래서 원작에서의 효과를 보시면, 원작 효과를 이제 보시면, 그래서 자, 양쪽 플레이어는 패가 여섯 장이 되도록 덱에서 카드를 드로우한다. 전개 다 해놓고 패 이제 한 장 남았는데 그 한 장이 하늘의 선물이어서 여섯 장을 또 드로우해. 전개 다 해놓고. 아주 미친 말도 안 되는 카드다. 이거는 사실 이대로 당연히 원작이 나오면 안 됐지만 원작에서 그래도 이 정도의 미친 성능의 카드였는데 쓰레기 카드 중에 둘째가라면 서로 이런 그지 같은 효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참 좀 이 원작을 잘 활용하면서 재밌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이제 진짜 오, 야, 이거는 참 구, 구제 불능 카드거든요, 솔직히. 아무튼 그래서 어, 참 아쉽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유희왕 드로우 카드들 좀 다 알아봤는데요. 제 나름대로 되게 재밌는 카드 꾸려서 이제 알아봤어요. 편집돼서 이제 잘린 부분도 이제 있을 수가 있는데 아무튼 간에 되게 재밌는 카드들 많이 알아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드로우 카드 이렇게 해서 그럼 끝!